이탈리아의 작곡가이자 바이올리니스트인 안토니오 비발디가 1723년에 작곡한 바이올린 협주곡 사계는 바이올린 협주곡 중에 가장 유명한 곡입니다. 그리고 가장 사랑받는 바로 그 음악 중에 하나이기도 하죠. 사계는 화성과 창의의 시도 작품 번호 8에 포함된 12곡 중에 맨 앞에 있는 4곡입니다. 이 사계의 봄, 여름, 가을, 겨울 각 곡은 3악장으로 돼 있고 빠른 악장들 사이에 느린 악장이 하나씩 끼어져 있죠. 사계를 구성하는 4개의 협주곡은 제목 그대로 각 계절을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새가 노래하는 봄, 천둥 번개가 치는 여름, 사냥꾼의 뿔피리가 울려 퍼지는 가을, 이가 덜덜 떨리는 겨울을 묘사한 바이올린 협주곡들입니다. 오늘 추천 클래식에서 함께할 비발디의 사계 중 여름은 우울한 서정미가 뛰어난 곡입니다. 여름 3악장은 갑자기 들이닥친 폭풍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무시무시한 번갯불과 천둥소리가 들리고 폭우가 쏟아지더니 다 자란 보리 이삭들을 때립니다. 양치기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죠. 음악 평론을 보면 이 3악장을 쏟아지는 듯한 음계, 분산 화음, 안절부절 못하는 베이스 음형, 분주한 현바꿈을 위한 손놀림, 높은 음역의 소리들이 특징적이라고 표현하고 있네요. 네, 그럼 이제 무자비한 태양과 공포스러운 천둥과 폭우, 그리고 양치기의 걱정을 다양한 음으로 표현하고 있는 비발디의 사계 중 여름 3악장을 함께 들으시겠습니다.